저는 정리를 뭐라고 정의하냐면 원하는 것을 만드는 활동이다라고 생각합니다. 공간이 그냥 멈추고 그냥 방치되는 곳이 아니라 계속 사용되고 활용되고 그런 점검들을 이제 해야지만 이 공간들이 살아날 수 있거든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걸 간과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정리를 실천할 때 진짜 중요한 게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정리를 실천할 때 진짜 중요한 게 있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걸 간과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계획을 세우는 거예요. 만약에 집을 짓습니다. 뭐부터 하죠? 설계도부터 그리거나 조감도를 그리거나, 계획이 엄청 중요한 것처럼 정리 역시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될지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야 돼요. 예를 들면 저는 내가 원하는 거실을 만들고 싶다 그러면 예시 사진을 인터넷에서 구해라. 그럼 그렇게 유사하게 한다면 마치 조감도랑 비슷한 형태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런 류의 그림들을 못 찾는다, 사진이 없다 그러면 서술해라. 아무것도 없는 거실같이 모호한 표현, 현실적이지 않는 표현이 아니라 거실은 운동을 할 수 있게끔 러닝머신이 있는 거실. 그러면 이제 러닝머신은 필요한 물건일 것이고 운동은 그와 필요한 활동과의 연계성이기 때문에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인지에 대해서 나열할 수 있겠죠. 그래서 세부적인 계획 하에서 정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공간 정리하러 가면 제일 먼저 하는 게 일단 앉히신 다음에 인터뷰를 하거든요. 제가 팔 걷어붙인 다음에 앉아 계세요, 정리해 드릴게요 하지 않습니다. 어떤 거실을 원하세요? 라고 물어봐요. 모호한 설명보다는 좀 더 구체적으로 본인 스스로가 원하는 것들을 계획해보고 작성해보고 가족이랑 같이 좀 협의를 해보고 이렇게 구상하는 게 저는 정리에서 가장 먼저 해야 될 실천이라고 생각하고요. 그 계획하에서 필요한 물건들에 대한 분류, 필요 없으면 배출, 사용을 해야 되는 물건은 필요한 위치에, 그리고 그 공간이 그냥 멈추고 그냥 방치되는 곳이 아니라 계속 사용되고 활용되고, 그런 이유 때문에 이제 청결도 중요하고 이 청결을 유지하기 위한 규칙도 중요하고 정기적인 점검도 중요하고, 그런 점검들을 이제 해야지만 이 공간들이 살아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시작은 계획 수립. 계획이 모든 정리의 시작이고 이 계획이 제대로 작성되어야만이 원하는 공간을 만들 수 있죠. 제가 온라인으로 이제 공간 정리 트레이닝 같은 걸 진행하는데 제가 직접 가서 정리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 스스로가 정리를 해주는 거거든요. 옷장 정리할 때 꼭 물어보는 질문은 언제까지 정리를 마치시겠습니까? 라고 날짜를 정하라고 합니다.
그럼 어떤 분들은 2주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2주까지 안 걸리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거 일주일이면 됩니다 라고 수정을 좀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걸 일주일 동안 정리하려면 뭘 해야 되냐면 하루에 혹은 일주일 동안 총 몇 시간을 정리하겠습니까? 라고 여쭤봅니다. 어떤 분들은 30분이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면 일주일이면 얼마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210분을 딱 정해 놓으면요, 꽤나 많은 시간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거를 하루에 30분만 분명히 하신다고 그랬는데요, 어떤 분들은요 1시간씩 하십니다. 너무 놀라운 거죠. 그 미만으로 하는 경우는 거의 못 봤어요. 본인이 약속을 정했잖아요. 제가 정한 게 아니라 스스로가 하루에 30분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사실 이제 이렇게 좀 하다 보면 오히려 그 기한이 빨리 단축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봤고, 그렇게 구체적인 시간 할당이 되어 있으니까 그를 좀 더 잘 지키려고 노력했고, 제가 이만큼 하세요라고 이제 알려드린 게 아니라 스스로가 정한 약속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수행률이 훨씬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혼자 정리를 하실 때 하루에 쓸 수 있는 시간, 구체적으로 9시에 시작할까? 혹은 점심 먹고 한 30분 할까? 이런 구체적인 시간 할당을 스스로가 범위를 구체적으로 정해놓고 약속 지키듯이 하다 보면요, 모든 공간까지 아니더라도 한 공간 정도는 정리할 수 있습니다. 정리 정말 못하시는 분들한테는요, 가장 쉬운 데를 정리하라고 하거든요. 대표적으로 가정집에서 가장 쉬운 곳은 현관입니다. 가장 어려운 곳은 나중에 정리해라. 대표적으로 추억의 물건 같은 거나 서랍장 안에 있는 물건 진짜 어렵거든요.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것부터 정리해라. 옷이 진짜 많습니다 그러면 이제 옷부터 정리하세요. 왜냐하면 일단 정리하면 빨리 티가 나거든요. 요즘 제일 많이 볼 수 있는 게요, 텀블러 같은 거예요. 텀블러가 막 30개씩 있다고요. 그러면 텀블러부터 정리하는 것이죠. 그래도 최소한 한두 칸 정도는 정리할 수 있어요. 아, 일회용품 빨대 막 1000개씩 가지고 있는 분이 있거든요. 그럼 일회용품들을 하나씩 정리하니까 한 칸이 정리되는 경우도 많이 있고, 냄비 막 수십 개씩 가지고 있는 분도 많이 있습니다. 정작 쓰는 건 3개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공간별로 세분화시키거나 많은 물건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대상을 정하면 좀 더 쉽게 빨리 정리된 모습을 만들 수가 있죠. 그 정리를 해야 될 대상을 정할 때 가장 좋은 기준은 뭐냐면 바로 우선순위나 사용 빈도거든요. 제가 이렇게 많이 물어봐요. 집에서 가장 중요한 공간은 어디입니까? 가족별로 좀 다를 수도 있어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책상이라고 이야기하고요. 주부 같은 경우에는 거실 혹은 침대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남편분들 같은 경우에는 서재, 거실 같은 데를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대상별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공간을 정리해야지 그 정리된 공간으로 인해서 빠른 삶의 변화 같은 걸 경험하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대상을 정하셔라 라고 이야기하고, 사용을 제일 많이 하는 공간도 가장 중요한 정리 대상일 수 있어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잘 정리하지 않아요. 바로 욕실입니다. 하루에 3번 쓰는 경우도 있고요. 최소한 2번은 쓰기도 하고요. 수시로 그냥 씻고 용변 보고 양치질하고 하면서 틀락날락 거리면서 또 사용되는 물건들이 있거든요. 잘 정리되지 않으면요, 샴푸 수십 개 있는 집도 있고요. 쓰지도 않는 오래된 것들이 많이 방치되기도 하고요. 별의별의 별게 다 나오는 곳이 바로 욕실이에요. 저는 이제 양치하면서 정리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양치하면서 어떻게 정리할 수 있을까요? 살피는 거예요. 휴지 같은 게 필요하면 양치 끝나고 넣는 것도 정리고, 필요하지 않는 기한이 지났거나 또 오랫동안 좀 안 쓰는 것 같은 거 있으면 항상 보기 때문에 그거 빼는 것도 정리고요. 다른 방으로 옮길 수 있는 것도 정리고, 필요한 사람 주는 것도 정리이기 때문에 이 욕실 같은 경우에는 사용 빈도 측면에서 정말 중요한 공간일 수 있죠. 그 욕실 외에도 냉장고 하루에 열대 번씩 연다고 하잖아요. 전 냉장고 열 대부터 정리하거든요. 오래된 소스가 있는지, 빨리 먹어야 될 게 있는지, 원래 사람들이 먹던 거 많이 넣어놓으면 안 좋으니까, 맛없으니까, 영양소 떨어지니까 그런 물건들이 있는지 살피는 것도 사용 빈도에 맞는 정리일 수 있겠죠. 정리되지 않은 옷장은요, 몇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안 입는 옷이 많다. 입는 옷에 비해서. 두 번째는 가족별로, 활동별로 구분이 돼 있어야 되는데 구분이 안 돼 있다. 옷장에 있으면 안 되는 물건들이 많이 발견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정리된 공간을 만들려면 어떻게 하느냐? 바로 이 세 가지 문제점들을 해결하면 되겠죠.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것은 옷장에 있으면 안 되는 물건들을 빼서 필요한 곳으로 옮기는 것. 두 번째는 계절별이든 가족별이든 종류별로든 이렇게 구분을 하는 것이죠. 요즘 사람들이 가장 많이 선호하는 옷 정리법은요, 사계절 옷장 만들기와 접어서 넣는 것보다는 걸어서 두는 방식을 가장 선호합니다. 옷걸이를 이용해서 자주 입는 옷들을 걸어두면 이게 이제 접는 거 일일이 해야 되니까 귀찮고 번거로우니까 그거보다는 훨씬 편하게 쓸 수 있고요. 계절마다 정기적으로 교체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아도 되는 거였어요. 계절별로 구분하기보다는 그냥 사계절 옷장을 만드는 것이죠. 정해져 있는 공간에서 사계절 옷을 둬야 되기 때문에 결국은 양이 좀 줄어야 될 수 있거든요. 그렇게 계절이나 사용자별이나 용도나 종류나 색상처럼 구분이 되어 있으면 훨씬 사용하기도 좋고 빼기도 좋고 이런 구분이 될 수 있겠죠. 결국은 이제 첫 번째 문제가 가장 어려운 문제일 텐데, 입지 않는 옷을 정말 많이들 가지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냐면 무려 70% 가까이 돼요. 이 옷들 중에는 언젠가 옷 사이즈가 좀 작아서 혹은 좀 커서, 두 번째는 다시 입을 것 같은 그런 미련 혹은 막연함, 세 번째는 그냥 이 정도는 있어야 되는 게 아닌가? 네. 이게 이제 굳이 버릴 필요 없지 않나? 버리면 좀 아까운 거 아니야? 당장 빨리 쉽게 결정을 못하는 그런 류의 옷인 거죠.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그냥 하루 아침에 다 버리세요라고 하지 않고요. 한 벌 사면 한 벌 빼거나 하루에 한 벌씩 버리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 그러면은 좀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겠죠. 이게 물건에 대해서 선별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저는 추천을 합니다. 한 벌을 버리는 미션을 스스로가 해야 된다 그러면 아침에 이제 출근할 때든 저녁에 이제 퇴근해서 옷장을 딱 열면 뭘 해야 되는 거죠? 오늘 무슨 옷 버리지? 그래서 이거 좀 옛날 사이즈네? 그러면 그런 류의 비슷한 옷이 한 10벌 있어요. 그럼 그 다음 날도 그 비슷한 옷을 정리하기가 쉽거든요. 불편한 옷을 버려야겠다. 꽉 끼는 청바지, 이런 것들은 이제 정확하게 되는 거죠. 제가 최근에 옷장 정리 트레이닝을 할 때 구체적인 가이드를 좀 달라고 해가지고 헤어진 옷, 손상된 옷, 세탁이 안 되는 옷을 정리하라고 했더니 실제 그런 옷들이 30벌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이제 안 입는 옷들은 딱 정해져 있는 몇 가지 기준들로 정확하게 이제 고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루에 한 벌씩을 정리하는 과정 속에서 자신에게 맞는 기준들이 작성되고 그런 유형들이 분류가 되고, 처음에는 정말 어려울 수 있겠지만 그 기준들 몇 가지가 옷 정리에 대한 어려움들을 거의 대부분 해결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 방식을 통해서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주방이라는 공간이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특징이 있어요. 좁은데 너무나 많고 다양한 물건들이 있습니다. 정말 열기 무섭고 꺼내기 불편하고 그냥 문이 닫혀져 있는 상태가 가장 정리된 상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 분들이 주방 정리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막연을 하시는데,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것은 주방의 수납 지도를 그려라. 그냥 박스 같은 거 딱 그려놓고 칸별로 구분해서 지금 현재 있는 물건들을 한번 파악해 보는 것이죠. 그러면 자주 쓰는 부류가 있을 수 있고요. 심지어 어떤 분들 집에는 이제 아예 그 부류를 정의하기 어려울 정도로 뒤섞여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은 원하는 수납 지도를 만드는 거예요. 자주 쓰는 그릇, 중요한 식재료, 이런 류의 물건들이 여기 있어야지만 자주 써. 주로 이제 개수대나 가열대나 조리대나 이런 공간 근처에는 자주 쓰는 물건들이 있어야 되고요.
물건의 무게에 따라서 위에 둘지 아래에 둘지, 이동을 많이 해야 될지 비슷한 동선 내에 둘지 같은 건 정확하게 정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아무것도 안 해본 사람들한테 제가 수납 지도를 그려보라고 합니다. 본인의 사용 빈도, 라이프 스타일, 좋아하는 어떤 그릇들 이런 류를 너무 잘 알기 때문에 그냥 어느 정도 그리시는 거예요. 그런데 인터넷으로 보니까 여기에는 뭘 두시더라. 정리된 어떤 공간에 보니까 우리 집 후라이팬은 이제 좀 <laughs> 위에 있었는데 보니까 하루에 한 번밖에 안 써. 그리고 이게 이제 가열대 근처에 있어야 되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제 이 공간을 이쪽으로 옮기는 게 좋겠구나 라고 생각해서 그 지도를 수정하시면서 위치를 먼저 잡으시거든요. 그렇게 딱 정리된 수납 지도가 만들어지면 그 다음부터는요, 한 칸씩 정리하면 돼요. 그렇게 하루에 한 칸씩 정리를 했더니 어떤 분들은 2달, 길면 한 3, 4개월이면 다 정리될 수 있습니다. 계획 세우는 지도 한 장과 나에게 맞는 방식으로 좀 최적화시켰던 지도 한 장, 그리고 한꺼번이 아니라 하루에 한 칸씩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하나씩 클리어 되면서 하나씩 하나씩 정리가 되는 거죠. 이 수납지도 방식을요, 책장도, 옷장도, 거실에도, 아이 책상에도 적용해 보면요, 이 지도 한 장이 정해져 있는 것이 물건의 제자리를 정하는 방식이고, 자신의 방식에 잘 맞는 방식이고, 내가 지식적으로 잘 몰랐는데 이걸 그리는 과정 속에서 맞아, 이건 여기가 딱 좋구나, 그래야지 사용이 좀 더 편하구나, 이런 변화 같은 걸 줄 수 있거든요. 어떤 분들은 실제 정리되지 않은 주방을 사시는 이유가 뭐냐니까 이삿짐 센터에서 그냥 넣어준 채로 산대요. 그냥 어머니가 오셔가지고 그냥 정리를 해두고 가셨대요. 그래서 이게 정석인지 알고 있었대요. 근데 엄마는 나 뭐 먹는지도 잘 모르는데 그냥 이게 엄마 방식에 의해서 정리를 하는 거죠. 그러면요, 그날부터 불편함을 느끼고요, 오히려 자주 써야 되는 물건에 대해서 사용성이 떨어지기도 하고요. 원래 있어야 될 위치는 없겠지만 자신의 삶의 방식을 고려하는 거거든요. 요즘은 너무 세상이 인터넷이 많이 보급되고 이제 영상을 통해서 정리를 배울 수 있는 게 많이 있잖아요. 그 인터넷에 있는 집에 정리된 모습을 보면서 이 팁 정말 좋은 것 같다, 자신의 집에도 한번 적용해 보고, 그렇게 하면요, 하루에 영상 하나당 팁 하나만 보면 365개의 팁들을 배울 수 있는 건데, 사실 정리된 주방을 만드는데 365개가 필요 없거든요. 하나씩 적용하는 그 실천들, 그리고 그 실천들이 나에게 잘 맞는지를 좀 확인하는 어떤 과정, 어쩌면 내가 더 나은 방법을 찾을 수 있는 어떤 창의성의 발현, 그런 것들이 이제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저는 정리를 뭐라고 정의하냐면 원하는 것을 만드는 활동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들한테 원하는 삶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보면 건강한 삶, 좋은 사람들과의 어떤 인간관계, 기타 등등등 이야기했는데 그를 다 통합해 보니까 행복이더라고요. 제가 정리를 시작한 것도 바로 제 삶의 행복을 위해서였고요. 많은 사람들한테 정리된 삶을 살아라, 정리를 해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그 모든 분들이 진짜 원하는 게 바로 행복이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입니다. 행복은 간절히 바란다고 그냥 생겨나는 걸까요? 내가 좋아하는 곳에 가서 좋아하는 사람과 먹고 싶은 걸 먹고 좋은 대화를 나누는 게 바로 행복인데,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움직이는 것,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실천하는 것이 바로 행복을 만드는 것이죠. 저는 그것이 바로 여러분의 삶의 풍요로움을 만들 수 있는 실천이 된다고 생각하기에 행복한 인생을 위해서 오늘 한 개라도 실천하시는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